안녕하세요. 꿈을 키우는 정채연입니다. 오늘은 주방세제 디쉬드랍 데몬을 해보려고 해요. 저희 제품 이게 원액인데요. 이건 고농축이라 물과 희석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일반 설거지 할 때는 원액과 물의 비율을 1:5, 기름기가 많을 경우는 1:3을 희석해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희석하는 용기는 이거예요. 이 용기에다가 물과 원액을 희석을 하면 대략 한 15병 정도가 나오거든요. 이걸로 이제 제가 비교 실험을 해볼 거예요. 이건 고추기름이고요. 고추기름 가지고 얼마나 잘 세척이 되는지 비교해 볼게요. 이건 저희 암웨이 디쉬드랍. 이거는 일반 퐁퐁. 뿌리기만 했는데도 저희 제품 뭔가 분해되는 게 보이시죠? 저희 제품은 생분해 되는 제품이거든요. 왼쪽 거는 크림처럼 막 이렇게 뭉치는 게 보이시나요? 자, 한번 설거지 해볼게요. 저희 제품은 흘러내리죠. 물로 설거지. 그 다음에 일반 세제. 지금 저희 제품보다 일반 퐁퐁에 더 많은 양의 물을 이렇게 설거지를 했는데 아직 잔류 세제가 남아있죠. 물론 저희가 일반적으로 설거지 할 때는 이렇게 하지 않죠. 좀 더 수세미를 이용해서 더 닦기도 하는데 여전히 지금 이건 거울이어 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저희 일반 식기는 이렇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잔류 세제가 남아 있어도 저희 눈으로는 확인이 되지 않는 경우도 많은 거죠. 저는 예전에 마트에서 파는 퐁퐁을 사용했을 때는 주부습진이 걸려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피부과에 다니기도 했는데 지금은 주부습진이 싹 사라졌죠. 왜냐하면 저희 식기세척기에는 알로에베라와 들깻잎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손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되게 창피하거든요. 주부습진 걸리면. 이 주부습진과 그래서 이별을 하게 되었답니다. 요즘 집밥 많이 해드시잖아요. 매일 식기를 사용하는데 세제 잔류물이 우리 식기에 남아있다라고 하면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해치는 경우가 되는 거죠. 인산염이 들어있지 않은 저희 천연 디쉬드랍 세정제를 사용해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현명한 주부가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